아마 안경 쓰는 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건데 여기 수술해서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?
예.
빛번짐이 솔직히 초기에는 잠깐 후회한 적이 있어요.
그럼 본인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시죠. 혹시 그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 여쭤봐도 될지.
나이는 만 나이로 36입니다.
예.
스마일 전에는 라식과 라섹이 좀 후유증도 좀 더 많고 수술을 했을 때 통증도 있고 또 눈의 절삭면이 좀 넓다. 그래서 좀 의사들도 잘 안 하는 수술이다 라는 정도의 그냥 카더라 통신? 이제 그런 걸로 많이 알고 있었죠. 스마일은 우선 후유증도 적고 우선 회복 기간도 짧고 눈을 절삭하는 면 자체가 되게 좁아서 되게 금방 수술도 되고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가 가능하다.
예. 예. 예.
아, 이 정도면 이제 안전하기도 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알게 됐죠. 제가 하는 일이 아무래도 계속 카메라랑 모니터를 보는 일이다 보니까 카메라를 볼 때 안경을 쓰고 보는 게 너무 불편해서 계속 계속 원장님과 대했을 때 아, 이게 안전하다 라는 이제 믿음이 확실히 <laughs> 생기면서 수술을 하게 된 거죠.
예. 예, 예, 예. 그러면 그 안전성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큰 거네요.
그렇죠. 왜냐면은 제 몸이잖아요. 눈이 제일 중요한 거다 보니까 아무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할 수는 없는데 믿을 만한 병원이 어디 있을까 라는 걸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원장님과 대화하다 보니까 아, 원장님은 믿음도 가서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.
그렇죠. 뭐 날 보면 믿음이 탁탁 가죠.
그렇죠. 믿음이 너무 생겨서 바로 수술 결정을 하게 되었죠.
예, 예, 예. 수술 준비를 할 때 이제 뭐 동의서를 쓴다던가 뭐 설명도 듣잖아요. 수술은 이렇게 진행되고 약은 어떻게 뭐 먹어야 되고 뭐 그렇게 얘기를 또 하다 보면 보통 안심이 되는 게 아니라 좀 겁이 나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다시 한번 수술을 생각해 볼까 뭐 그런 건 없으셨나요? 예, 예.
안전성 검사를 했을 때 제가 제일 처음에 물어봤던 게 그거였어요. 여기 수술해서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? <laughs> 그러니까 눈만 똑바로 보고 있으면은 움직이지 않으면 수술 사고가 안 난다.
그러니까 수술 도중에 본인이 움직여서 잘못되면 큰일이 날 것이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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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예.
나도 모르게 움직이면 어떡하지? 라는 고민이 제일 컸어요. 또 하나는 일적으로 아무래도 뭐 너무 건조하거나 빛번짐이 있을 수 있다 라는 것 때문에 아, 그럼 일을 할 때 보정이나 그런 작업을 할 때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잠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우리가 이제 각막을 깎을 때 뭐 한도 끝도 없이 넓게 깎을 수 있지는 않아요. 스마일 같은 경우에는 한 6.5mm 정도로 이제 그 직경으로 해서 이제 깎게 되는데, 그거보다 더 벌어지는 사람은 그 주변부는 이제 교정이 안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망막에 정확하게 맺히지를 않기 때문에 그 빛의 주변부가 뿌옇게 되는 현상, 달무리 현상.
네.
그게 이제 빛번짐인데, 이제 빛번짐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폭을 넓힐 수 있을 때까지 해보고, 그래도 각막이 부족한 부분들은 이제 안내렌즈 삽입술이나 이제 그런 걸로 넘어가는 게 좋죠. 그리고 이제 눈을 움직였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, 지금 그 짜이스사의 비주맥스는 이 눈을 움직여서 석션이 풀리더라도 다시 스마일로 넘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저는 이제 그 라식 수술을 받았거든요.
네.
그러면 이렇게 무슨 원통 안에 딱 들어가서 이렇게 있으면 되게 답답하잖아요. 그럼 공포에 사로잡힌단 말이에요. 그런 건 없으셨어요?
두려움이 없어서 그런지 되게 수술 받을 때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예, 예.
아마 안경 쓰는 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건데 집에서 TV를 볼 때 옆으로 누워서 볼 수 있다는 거.
예. 예. 예, 예.
맨날 손으로 이렇게 대고 있던가 아니면 똑바로 서서 보던가 이제 그랬었는데 누워서 보다가 잠들 수 있다는 거 너무 <laughs> 편합니다.
아, 예. 아, 그래요?
그리고 선글라스를 꼈을 때 도수를 맞추지 않고 패션이나 유행하는 걸 마음대로 바로바로 써서 나갈 수 있다는 거 너무 편하죠.
안경이 이렇게 눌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도 많이 공감하는 거잖아요.
네.
본인만의 뭐 작가 생활을 하면서 얻는 그런 즐거움이나 그런 건 없을까요?
즐거움은 우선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, 카메라는 LCD로 좀 많이 보지만 밝은 낮에는 이런 뷰파인더라는 걸로 많이 눈을 대고 찍는데 안경 때문에 이 거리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.
그렇죠. 요렇게 해야 되죠.
조그만 안쪽이.
예.
네. 이게 이제는 뷰파인더로 좀 더 정확하게 잡을 수도 있는 거, 그런 게 조금 더 편했어요. 그리고 솔직히 초기에는 잠깐 후회한 적이 있어요.
아, 뭐 때문에 후회하셨죠?
빛번짐이 처음 겪어보는 거다 보니까 그 빛번짐이 한 일주일? 2주 이렇게 가다 보니까, 왜냐면은 정확하게 이런 칸이나 라인을 맞춰야 되는데 이게 번져 보이니까 계속 눈을 더 찡그리게 되는 것도 있고 눈에 힘이 더 들어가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이게 개선이 안 되면 어떡하지?
아,
라는 좀 걱정이 있었어요.
그쵸. 예.
근데 이게 시킨 그 병원에서 한 대로 안약 잘 놓고 이제 하다 보니까 진짜 한 3주 정도 뒤부터는 빛번짐이 이제 못 느끼는 거예요. 그때부터는 아, 잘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편하거나 이런 걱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동공이 커서 생기는 빛번짐이 아니라 이제 그런 블러라고 하죠.
네.
이렇게 좀 사물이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흐려 보이는 거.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시력을 재면 뭐 1.0 나오는데 와, 막 사물이 막 흐려 보이고 막 그러는 것들.
맞아요, 맞아요.
특히 이제 모니터에서 심하죠.
네, 맞아요.
그게 이제 우리가 각막을 이제 잘라냈잖아요. 붓는 과정에서 각막이 좀 부어 있죠. 정확하게 이제 각막이 예전처럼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때 좀 사람들이 불안함을 많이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약 중에서 스테로이드 있잖아요.
네.
그게 이제 붓기를 많이 빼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기 때문에 그걸 이제 잘 쓰라고 하는 그런 얘기거든요.
스마일 수술을 받으실 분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일 텐데 지금 당장 병원 예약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고민은 불편함만 더 늘릴 뿐이에요. 하루하루. 안경을 안 쓰는 삶은 와, 이렇게 편할 수 있나? 아침에 안경을 안 찾아도 된다는 거, 운전을 할 때 안경을 안 써도 된다는 거, 그게 엄청나게 큰 이점으로 다가오더라고요.